점심을 히말라야에서 먹고 데우랄리로 한 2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를 가고 있는데, 고도가 이제 좀 3000 가까이 올라가니까 이제 약간의 현기증. 방 예약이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준이는 뭐 바깥에 자도 좋다.
노숙 한 번씩 해보지 않았어?
노숙, 술 먹고 뭐 쓰러지면 노숙하는 거지 뭐.
그치 뭐. 입만 안 돌아가면 되니까.
고도가 높으니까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좀 차네. 길은 이런 식으로 뭐 딱히 뭐 고바우도 아니고.
형 여기 괜찮은데?
여기 잘 수도 있겠다.
너무 했어 완전.
저기 멀리 보이는 게 데우랄리. 한 20분 걸리고. 나마스테. <laughs>
데우랄리가 저기 보인다. 근데 방이 없다. 노숙해야 될 판이다.
길이 되게 험하네. 다 무너져 있는 거. 와, 이렇게 사진을 찍고 계신 분도 있고요. Ice? 와, 좀 트레킹 코스 같다. 앞에 물이 있고 왼쪽에 큰 암벽이랑 산이 있고.
열어놓은 거 봐. 소리가 장난 아니야.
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이게 찍혔어요?
어? 찍혔어. 자빠질 뻔한 거 찍혔어. 자빠졌으면 더 큰 그림 나왔을 텐데.
이거 B 처리 다 되는 거야? 아 씨발 내일 ABC 가면 존나 기분 좋을 것 같아. 씨발 아 진짜 존나 기분 째지겠는데 똥구멍? 김주훈 영상엔 B B B B B. 왔다.
왔어. 쓰나미 고개 나왔어. 아, 방송이고 뭐고 이거 촬영 못하겠다. 아. 왔다. 데우랄리 3200m. 여기?
굉장히 열악해요. 충격적이었어요, 저는. <laughs> 아, 근데 저는 원래 되게 아무 데나 잘 자거든요? 근데 저기는 조금 약간 헛간 같은 느낌? 근데 이불은 있긴 있어요. 그거는 좋아. 근데 약간 페브리즈 있으세요?
아 이거.
<laughs> 저기.
아, 여기야?
아 나 못 들어갔겠어.
비켜봐.
잘 표정을 못 내겠어. 봤어요 제 표정?
Very nice, nice, right?
여기구나.
표정.
밤새 춤추자는데 여기서.
여기서 그냥 밤새 춤추세요.
근데 저기 자나 그냥 여기 자나 똑같은 것 같은데?
형 자연, 자연, 자연. 저기 밑에 뼈 있어.
어딘데?
뼈? 어.
네?
사람 뼈는 아니야, 다행히. 좋아.
좋아.
지금 제 가이드가 구한 건데 불평하시는 거예요, 혹시?
아니.
아니에요.
아니, 근데 저는 차라리 다이닝룸 자고 싶은데 다이닝룸은 이미 뭐 21명이 예약돼 있대요.
그러니까 어제 방이랑 비교 한번 해보시라 그래.
근데도 뛰었어.
촉감 봤어요? 가서?
네, 뼈다귀 있던데요? 병 걸리는 거 아니에요?
Welcome!
우리 일단 잘 데가 없어. 근데 MBC도 없대.
근데 여기 바닥에서 못 잔대요.
그니까.
어.
아니 여기가 가끔 호랑이가 있어서 밖에서 자면 안 된대.
어.
혹시 저거 아니죠?
아니, 아니야.
아, 이 정도면 좋지.
아유, 이거는 호텔이지.
아유.
먹어요 혹시?
어? 아니, 이 호텔이라니까 이거는.
저게 호텔이라고요?
이거는 별 3개 이상이에요.
어디 가세요?
저기 일단 저긴데
따라라따따.
따라따라따라 일단은 가까이서 봐야 돼.
저 가까이 안 가면 안 돼.
아니, 가까이 와서 봐요. 그리고 여기 밑을 봐요.
밑에 그 동물 뼈 있는 거 보여?
동물뼈 봤어요?
헐. 안녕히 계세요.
<laughs> 저기요?
아유, 방 같이 보여주기로 했잖아요. 오세요.
이따 우리 방 앞에서 저기 그래도 들어가서 자면 안 돼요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
저희 오늘 그냥 ABC까지 올라가요. 아, 우리 다시 내려가.
오늘은 비박할 거예요. 비가 안 되면 뭐 어디 딴 데 가서 저기 가서 자든가 그래야지.
다 알아보려고요.
아, 예. 아까 거기로 오세요.
여긴 안 올 거예요.
창고로.
<laughs> 일로 와요. Come on.
MBC?
Now?
Have a dining room?
Not sure in MBC.
Not sure.
MBC also same like this. And you got small cottage, just one night for yeah.
다른 집 건드렸다가 거기 없으면 여기도 잃게 된다 그 얘기잖아.
여기 이라도 별로 난 근데 마음 안 아플 것 같은데. <laughs> 있는 게 없네.
그냥 막 들어가서 자면 호텔이에요.
그냥 가서 비비는 거야? 네.
물 쏟아지는 거 봐, 저기 산 끝에서 눈 녹은 물. 많은 사람들이 심란하게 다 앉아있고 시리에 빠져있는 세 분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왜요? 왜 올라왔어요?
방 있대요 여기?
아니요, 저희 MBC까지 가재요. 근데 무슨 다이닝홀 있다고 거기서 자면 된다고.
근데 그건 일단 말이고 올라가 봐야 하는 거잖아요.
저 화장실.
아유, 죄송해요. <laughs>
저것도 촬영하려고 그랬어?
아, 내 침대 놔두거든.
아, 진짜? 나 거기서.
아, 진짜?
그래? <laughs> 쌤이 우리 버리고 갔어.
쌤이 우리 버렸어?
돈 1,000불 내고 그냥 여기서 자도 되는데 주인이 안 된다.
안 된대요?
아니 근데 내가 괜찮다는데?
뭐가?
방 없다 그래도 거기서 그냥 죽치고 앉아서 있으면은 예, 나중에 들어와
저희 지금 죽치고 앉아있어요.
뭔가 준대?
응.
자라고 막 그렇게 해준대요.
모든 한국 사람들 포터랑 가이드들 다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울상지야 울상. 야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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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주저앉을 거야.
그러니까 그치. 그러기에는 얼굴이 너무 혈색이 좋은데.
<laughs> 그냥
저희가 헛간 내어줄게요.
야,
<laughs> 헛간은 못 자겠어서 그냥 여기서 죽치려고.
그것간에 맨정신은 못 들어가겠어. 아, 좋네요.
아, 여기도 괜찮네.
여기 괜찮네.
와, 여기 진짜 좋다.
좋네.
여기가 좋네.
구름만 딱 없어져서 탁 찍으면 좋은데.
구름이 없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는 전쟁입니다. 전쟁.
우리는 헛간에서 잘 뻔하다가 이제 부엌에서 다이닝룸에서 자야 되는데
전쟁이에요.
진짜 이걸
전쟁이야.
전쟁입니다.
포터들이 지금 다 지그재그로 자고 저기 창가 너머는 북한 애들이래.
계급사회가 계급사회.
<laughs> 네, 중국 애들이 자고 뭐 이거 아주 아수라장이야. 아, 저기 테이블 위에 잘 것 같아.
포토보다 낫네.
우리는 위다 그래도. 헛간보다야 뭐.
헛간은 진짜 야.
식탁 의자 위에 올라가 있고.
여긴 지금 전쟁입니다. 우리 밑에 수십 명이 깔려 있습니다.
왼쪽에는 중국 분들, 오른쪽에는 포터분들. 우리 탐은 저기서 혼자 문 앞에서 있고. Good night 하고 내일 아침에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 합시다.
Bye bye, good night. 그대로 눕자. <laughs> 그대로 눕자. 그대로 누워.